드디어 구단가치 일조를 달성했다. 스쿼드를 봐서는 변화가 없는데 어떻게 찍었지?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부트라겐 오우카 직접 붙여서 내 스쿼드에 넣어놨다. 아니 근데 이거 천억 찍을 줄 알았는데 이걸 못 찍네. 아무튼 현재 가진 일조 육백억을 팀가라는 데 쓰려고 아직 아껴두는 중인데 수수료 쿠폰이 안 모여서 도대체 팀가를 할 수가 없다. 그래서 내가 생각한 방법, 그냥 일조짜리 선수를 사면 어떨까? 아니 일조로 어떤 선수를 살 수 있을까? 월드컵 필포든 금카 일조 일천억. 이 녀석 금카 스탯이 나쁘지는 않은데 뭔가 썩 땡기지는 않는다. 이십일 챔 김덕배 구천오백억. 양발의 스탯 괜찮기는 한데 생각보다 느려서 쓰기 어려울 것 같다. 월드컵 노들이 일조 이천억. 페마도 있고 괜찮기는 한데 이 녀석 괜찮을까 모르겠네. 이십일 챔 마레즈 일조 일천억. 근데 이건 상한가가 너무 걸려있어서 사지도 못할 뿐더러 살 수 있다면 개꿀이긴 할 것 같은데. 이십이 피엘 홀란드 천억. 내가 썼던 홀란드 중 탑쓰리에 들어가는 진짜 가성비 맛있는 홀란드. 능몸팔 훈코까지 끼면 진짜 홀란드랑 똑같다. 아니면 이십일 토츠 홀란드 일조. 약발 삼에다가 감차도 없기는 한데 그나마 가속력이 좀 괜찮은 홀란드라 침투나 이런 부분들 감안하면 괜찮을 것 같기도. 마지막 이십삼 토티 홀란 육화 일조 삼천억. 아마 육화 쓰고 풀케미 받으면 이런 스탯이 나오기는 하는데 현 홀란 일치어는 이십삼 노미니가 맞다. 토치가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지만 이것도 나쁘진 않은데 혼란스럽다. 이 일조 도대체 어떻게 써야 할까?